이천이 년 구월 팔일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장례식에 팔 킬로미터가 되는 그러한 도로에 시민들이 줄을 섰습니다. 팔 킬로미터이면 우리 교회에서 여의도에 있는 한강 고수부지 그러한 거리입니다. 엄청난 거리이죠. 팔 킬로미터 정도의 이 거리에 시민들이 줄을 섰다라는 것입니다. 구십육 세의 노인에게 무슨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거리를 가득 채웠을까요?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 그녀가 남긴 말이 아직도 사람들의 가슴 속에 어, 살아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시민들에게 어떠한 말을 했느냐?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이 독일군의 폭격으로 버킹엄 궁의 그 벽이 이제 무너졌을 때 현장에 나타난 이 엘리자베스 여왕은 시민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독일의 폭격 덕분에 그동안 왕실과 국민 사이를 가로막고 있었던 벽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더 잘 볼 수 있게 되었으니 다행입니다. 이 기지와 이 유머 넘치는 말로 당시 어두웠던 분위기를, 그 위기를 뒤집고 실의에 빠져있던 이 시민들에게 안심과 용기를 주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전해진 말이 가슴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죠. 사람은 혼자서는 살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라고 하죠. 태어나자마자 우리는 누군가의 품에 안겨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숨을 쉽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부터 혼자서는 안 된다라는 그 설계도를 어, 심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공동체를 이루며 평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관계를 이어주는 연결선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언어, 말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은 마치 다리와 같습니다. 그래서 말을 통해서 다리가 잘 놓여지면 사람과 사람을 가깝게 이어준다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잘못 놓이면 다리 대신에 절벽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은 양날의 검이다 라고 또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즉 말이라는 것은 잘 쓰면 복이 되지만 잘못 쓰면 상처가 된다라는 것이죠. 관계가 끊어지는 치명적인 무기로 또한 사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적용은 우리의 일상, 우리의 가정, 일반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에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뭐 상처받았다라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나보고 들어보면 그 상처의 출발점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설교자의 어떤 설교를 듣고 상처받았다는 것이 아니고 사람과 사람과의 그 관계 속에서 주고받는 말, 그것 때문일 경우가 거의 다반사일 것입니다. 그 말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결국 누군가의 마음 깊은 곳을 후벼 파 버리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주님의 말씀이 마음속 깊은 곳에 후벼 파 버려야 하는데 사람의 말 때문에 그 사람의 믿음을 흔들고 공동체를 떠나게 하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야고보서의 저자인 예수님의 친동생이며 초대교회 예루살렘의 중요한 역할을 한 이 야고보는 말의 무서움을 아주 생생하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 성도의 입, 혀, 사용에 대해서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이죠. 말을 주의하라, 말을 조심하라. 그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이 말씀은 이렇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말에서 입에서, 입에서 나오는 이 혀를 통해서 나오는 말로 인해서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그 사실을 먼저 인정하라. 내가 말에 실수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의 태도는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말을 함부로 던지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기의 위치를 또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이고 조심하게 되는 것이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또 한 번 더 생각한 후에 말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말 실수는 놀랍게도 줄어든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자동차를 운전할 때의 마음 자세와 동일합니다. 나는 절대 사고를 안 내. 이런 마음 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운전하는 사람보다 언제든 나도 사고가 날 수 있다라는 마음 자세로 운전할 때 훨씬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좌우를 한 번 더 볼 수 있는 것이고 신호등도 한 번 더 볼 수 있는 것이고 횡단보도 좌우도 한 번 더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내 말이 완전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전제하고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입술은 조금 더 느려지고 마음은 조금 더 부드러워진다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말은 이 달리는 말을 뜻합니다. 동물, 그죠? 사람보다 훨씬 크죠. 힘도 세고 속도도 빠릅니다. 그런데도 사람이 말을 다스릴 수 있는 이유는 간단하죠. 그것이 바로 입에 재갈을 물리고 그 재갈에 연결된 고삐를 잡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새벽기도 밴드에 오늘 목사님께서 이 사진을, 사진을 올리셨습니다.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그 재갈에 연결된 고삐. 고삐를 잡아당겨서 이렇게 방향을 정하면 아무리 덩치가 큰 말이라도 순순히 지시하는 방향으로 길을 가게 됩니다. 어, 이천십사 년에 우리 교회에서 몽골로 비전 트립을 갔습니다. 청년들과 장년들이 함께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문화체험이라고 해서 몽골 이 말을 탄 경험이 있습니다. 올라타 보니까 아, 높더라고요. 예. 고삐를 잡아당겨서 방향을 정하였더니 진짜 그 방향대로 그 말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갈은 방향을 제어하는 열쇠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입에 영적 재갈을 물리면 하나님의 말씀에 더 철저히 순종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방향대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첫걸음은 다름 아닌 무엇이냐면 우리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 여정 그 동안에 그들은 입에 재갈을 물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도 하고 불평하고 모세를 향하여서 반역의 말을 퍼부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말을 조심하고 말을 주의했다면 아마 그들도 그 모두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입을 제어하지 못했고 결국 약속의 땅에, 약속의 땅을 그 눈앞에 두고도 어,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혀가 그들의 발걸음을 막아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의 입장에서 보면, 사탄의 입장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입에 재갈을 물고 조심스럽게 말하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사탄은 우리가 아무런 생각 없이 말하고 함부로 떠들고 공동체를 어지럽히고 중상모략의 불씨를 던지는 것을 기뻐할 것입니다. 심지어 그것을 마치 정의로운 행동인 것처럼 포장해 사람들을 부추기기도 합니다. 그래야 이 공동체가 혼란에 빠지기 때문이죠. 이 원리가 가정에서도 또한 교회에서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이죠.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이 공동체 전체를 불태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작은 불씨 하나가 온 산을 잿더미로 만든다라는 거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혀는 작지만 재갈을 물리지 않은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공동체를 갈라놓고 불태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 조심하는 것은 단순히 예의를 지키는 차원을 떠나서 나를 지키는 것이고 결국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영적 방어, 아, 방화벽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은 스스로 꺼지는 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누군가 기름을 부어야 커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말이 그 기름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갈을 꼭 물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혀는요, 성냥불과 같습니다. 잘 쓰면 따뜻한 촛불이 되어서 어둠을 밝히죠. 하지만 잘못 쓰면 순식간에 산불이 되어서 모든 것을 태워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임진왜란 때 칠천량 이 해전에서 원군이 이끌었던 이 조선 수군이 괴멸하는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때 선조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수군을 폐하고 육군에 합류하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때 이순신이 올린 이 유명한 그 장계의 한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아직 신에게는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어떤 남은 배의 숫자를 보고하는 것이 아니었죠. 이순신 장군이 한 말이 여러분 무슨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기 위한 어떤 불굴의 의지를 담은 메시지였던 것이죠.
결국 이순신은 이 열두 척의 이 배로 명량해전에서 기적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전세를 역전시키는 발판을 마련하게 된 것이죠. 그 절체절명의 그 순간 한 줄기의 빛과 같았던 그의 말은요, 조선을 구한 신의 한 수였던 것이죠. 위기의 순간에 리더가 하는 그 최상의 말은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 리더의 한마디 말은 백마디의 설명보다 강력합니다. 어떤 말은 흙처럼 사라지지만 어떤 말은 씨앗이 되어서 역사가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경우에 합당한 말은, 잠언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좀 잘못 표기됐는데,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 쟁반에 금사간이라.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경우에 합당한 말, 아로새긴 은 쟁반, 쟁반에 금사간이라. 성도의 그 지혜로운 언어 생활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언행 생활을 어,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 시대의 그 교회 공동체에서 영향력 있는 어떤 자리에 직임을 가진 모든 분들은 이 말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내가 던지는 그 한마디가 의도와는 다르게 교회 공동체를 불태우는 불씨가 될 수도 있다. 이것은 모든 직분자에게 적용되는 거죠. 그 말이 성도들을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고 교회를 분열시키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누군가의 믿음을 무너뜨리게 하는 출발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입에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 나의 말이 공동체를 세우는 도구가 아니라 파괴하는 무기가 될 수 있구나. 그래서 입술의 무게를 가벼이 여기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그 신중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교훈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혀를 다스리는 것이 곧 공동체를 지키는 첫 걸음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거대한 배의 키와 같다. 그렇게 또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삼 장 사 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작아 보여요. 그죠? 작아 보이지만 그 작은 움직임이, 그 작은 방향이 공동체의 항로를 바꾸고 운명을 결정짓는다 라는 것을 또한 우리가 교훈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야고보는요, 교회 공동체를 향하여서 참 성도와 그렇지 않은 성도를 구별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차근차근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여러분, 야고보의 질문은 간단하죠. 같은 입에서, 이 하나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어떻게 같은 입으로 형제를 비난할 수 있느냐. 샘이 한 구멍에서 샘, 단물과 쓴물을 동시에 낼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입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입이 동시에 형제를 비방하고 교회를 흔드는 말을 통해서 그 공동체를 흔들어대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거는 안 될 일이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그렇게 한다면 그 사람은 참된 성도가 아니라 그렇지 않은 성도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이 지금 초대교회에 이런 흔들어대는 말들이 교회 안에 난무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야고보는 이런 강한 말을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미 같은 말씀을 여러 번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은 입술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라고 강조를 하셨습니다. 마음에 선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 선한 말이 나오는 것이고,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고 있으면 악한 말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한 사람의 그 사람의 영적인 상태는 그 표현하는 그 신체 일부를 통해서 어, 나오게 되는 것이다. 그 말을 들어보면 알게 되는 것이다라는 거죠. 예배 시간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그 같은 입으로 형제를 비방하고 공동체를 흔들어대는, 선동하는, 해치는 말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로 평가해야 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과나무에 달린 열매를 보면 사과나무인지 감나무인지를 알 수 있듯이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 나무인지 단번에 알 수 있다. 우리 주님께서도 그렇게 얘기하셨고 지금 야고보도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죠? 입술은 마음의 확성기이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능한 우리는 짝을 만들지 않아야 됩니다. 이게 바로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단짝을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너무 가까운, 너무 가깝게, 어, 그러니까 사람과도 정말 어떤 거리를 둘 수 있다라는 거죠. 거리를 두고 어, 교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공동체를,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위하고 싶다면 사람을 단짝으로 만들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과 단짝이 되려고 하는 것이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방법이라는 거죠. 비결이라는 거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사람과 사람이 단짝이 되면 말이 말을 만들고 그 말이 꼬리를 붙여서 또 그 말이 만들어지고 그 작은 성냥불이 불씨가 되어서 사고를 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지금은 고, 고인이 되신 그 오늘의 교회 하용조 목사님께서 그 교회에서 이제 일대일 양육 세미나를 할 때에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성도들이 성도들을 이제 일대일하는 양육 세미나 교육이었습니다. 사람 제자 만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제자 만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만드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교회 안에서 끼리끼리를 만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단짝에서 사고가 나고 단짝에서 비판이 나오기 때문에 단짝은 꼭 떨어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성도인지 아니면 양쪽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도인지, 이 말 저 말에 흔들리는 성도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성도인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이 그것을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분별의 기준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거죠. 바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의 출발점은 언제나 어디에 있다? 우리 자신의 마음에 있다라는 것이죠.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시작된다. 생명의 증언이 어디에 있습니까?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다. 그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한다. 그 영혼을 죽이기도 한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어떻게 기도하느냐? 들은 말씀이 그 들은 말씀으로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이 지킬 말씀이 되도록 깨닫는 은혜와 그 순종의 신앙 실천으로 살아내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는 늘 항상 구하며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입에 영적 재갈을 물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만 하겠다 하는 그러한 결단이 필요한 것이고 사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공동체를 위한다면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성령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도록 복종시키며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말은 누군가를 넘어뜨리는 돌이 아니라 세우는 기둥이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말씀을 들은 말씀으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지킬 말씀으로 신앙 실천해 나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